당신은 모든 사람이 같은 조상을 가진 곳이 존재한다고 꿈꿔본 적이 있나요? 혹은 나폴레옹 보나파르트가 마지막으로 머문 섬이 있다고 상상해 본 적이 있나요? 심지어 가장 가까운 병원이 천 마일 이상 떨어져 있는 외딴 땅에 있다고요? 혹은 반란자들의 은신처로 반란의 전설이 깃든 섬은요? 함께 떠나봅시다. 가장 외딴 열 개의 섬을 탐험하며 역사와 생존이 인간의 회복력을 어떻게 다시 정의했는지를 알아보세요. 독수리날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세인트 헬레나 섬, 나폴레옹의 마지막 안식처. 광활한 대서양 한가운데 위치한 세인트 헬레나 섬은 단순한 섬이 아닙니다. 역사적 의미와 자연미를 품은 보물창고 같은 곳이죠. 이 외딴 작은 섬은 천오백이 년경 십육 세기 초에 포르투갈 탐험가들에 의해 처음 발견되었으며 이후 유럽, 아프리카, 아시아를 잇는 무역로의 중요한 보급지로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세인트 헬레나 섬이 가장 유명한 이유는 나폴레옹 보나파르트의 최후 거주지였기 때문입니다. 천팔백팔십오 년 워털루 전투에서 패한 뒤 나폴레옹은 이 섬으로 유배되어 삶의 마지막 몇 년을 보내고 천팔백이십일 년에 이곳에서 사망했습니다. 오늘날 관광객들은 그가 머물렀던 론구드 하우스와 초기 무덤지를 방문할 수 있으며 그곳엔 여전히 무거운 역사와 깊은 여운이 감돌고 있습니다. 세인트 헬레나를 방문하는 것 자체가 하나의 모험입니다. 이 섬에 최초로 공항이 개항한 것은 이천십칠 년이었지만 외딴 위치와 변덕스러운 날씨 탓에 항공편은 매우 드물고 자주 지연됩니다. 이런 고립성 덕분에 세인트 헬레나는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간직할 수 있었으며 방문자들은 현대 문명에 거의 닿지 않은 조용하고 영원한 낙원 같은 땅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섬에서의 삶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자원이 제한적이고 수입 물품의 가격은 비싸며 교육, 교육 기회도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현지 주민들, 즉 세인트라 불리는 사람들은 놀라운 회복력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아프리카, 유럽, 아시아의 문화가 어우러진 생기 넘치는 문화를 이루며 이 특별한 고향과 깊은 유대를 맺은 공동체로 살아갑니다. 세인트 헬레나는 역사, 문화, 자연이 만나는 곳입니다. 단지 수천 킬로미터를 이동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넘어 탐험과 제국, 그리고 끈기의 시대로 우리를 이끄는 장소입니다.
피트케언 섬, 반란자들의 은신처. 피트케언 섬은 지구상에서 가장 외딴 유인 지역 중 하나입니다. 인구는 약 육십 명에 불과하며 이 고립된 낙원은 독특한 역사와 문화를 품고 있습니다. 이야기는 천칠백팔십구 년 영국 해군의 바운티 회서 반란을 일으킨 이들이 폴리네시아 동료들과 함께 이곳으로 도망쳐 은신하면서 시작됩니다. 세상의 시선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이 반란자들과 그들의 동반자들은 작지만 지속적인 공동체를 세웠습니다. 수세기 동안 십팔 세기 영국 전통과 폴리네시아 문화가 융합되어 독특한 언어인 피트케언어를 만들어냈고, 이 언어는 오늘날에도 사용되며 섬의 문화적 융합을 생생히 증명하고 있습니다. 피트케언에서의 삶은 쉽지 않습니다. 공항이 없으며 매년 소수의 선박만 정박하기 때문에 교통은 매우 불편합니다. 기본 물자는 몇 달 전에 미리 주문해야 도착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민들은 강한 회복력을 기르며 전통을 이어가고 이 고립된 환경에 적응하고 있습니다. 피트케언 문화의 대표적 특징 중 하나는 뛰어난 수공예 기술입니다. 주민들은 정교한 나무 조각, 복잡하게 엮은 바구니 등 수공예품을 제작하며 이는 조상들의 창의성과 생존력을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이 수공예품은 생계 수단일 뿐만 아니라 고립 속에서도 자부심과 강인함으로 살아가는 삶의 역사와 정신을 담고 있습니다. 피트케언 섬은 단순한 지리적 특이성이 아니라 인간의 적응력과 공동체 정신을 증명하는 장소입니다. 그 매혹적인 역사, 풍부한 문화, 장엄한 자연미는 이 섬을 세상 어디에도 없는 독특한 목적지로 만들어주며 현대 사회와는 거리가 먼 삶의 모습을 엿볼 수 있게 해줍니다. 팔머스턴 섬, 한 가문의 유산. 광활한 태평양 한가운데 팔머스턴 섬은 작지만 특별한 환초입니다. 섬에는 단 열두 명의 주민이 살고 있으며 이들은 인간의 회복력과 적응력을 보여주는 빛나는 사례입니다. 팔머스턴이 특별한 이유는 그 독특한 역사에 있습니다. 현재의 모든 주민들은 단 세 명을 제외하고 모두 영국인 목수이자 모험가였던 윌리엄 마스터스의 직계 후손입니다. 그는 천팔백십삼 년 섬에 도착해 세 명의 폴리네시아 아내와 함께 정착하며 백오십 년 넘게 이어져 온 가문을 세웠습니다. 팔머스턴에서의 삶은 단순함과 창의력의 조화를 보여줍니다.
상업시설이 전혀 없고 상점도, 은행도, 시장도 없습니다. 주민들은 자신의 기술과 자원에 전적으로 의존합니다. 낚시는 단순한 생계수단이 아니라 생명줄이며 매일의 식량을 책임집니다. 빗물은 정성스럽게 모아 물탱크에 저장하며 이는 식수, 요리, 목욕 등에 쓰이는 유일한 담수 공급원입니다. 전기는 발전기를 통해 공급되며 하루에 여섯 시간만 제한적으로 사용됩니다. 보통 저녁 시간에 공동체가 함께 저녁 식사를 하며 대화를 나눌 때 전기가 사용됩니다. 의료 서비스는 팔머스턴 주민들에게 가장 큰 도전 중 하나입니다. 가장 가까운 의료시설은 약 삼백 마일 떨어진 쿡 제도의 라로통가에 있으며 섬에는 정기적인 외부 교통편이 없어 그곳으로 가기 위해서는 길고 예측 불가능한 항해를 감수해야 합니다. 중대한 건강 문제의 긴급 후송은 매우 드물고 자주 지연되며 섬의 고립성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팔머스턴 섬은 그 공동체의 끈기와 단결력 덕분에 번창하고 있습니다. 가족관계는 섬 생활의 핵심으로 강한 상호 협력과 공동체 의식을 길러냅니다. 섬을 둘러싼 산호초는 주민들의 생존에 필수적이며 풍부한 어류와 해양 자원을 제공해 식량뿐 아니라 경제적인 기반도 형성합니다. 이 생명력 넘치는 산호초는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어류와 해산물을 채취해 인근 섬에 수출하는 수입원 역할도 합니다. 팔머스턴의 자연은 숨이 멎을 만큼 아름답습니다. 하얀 모래 해변, 수정같이 맑은 석호, 풍부한 해양생물은 방문자들의 발길을 사로잡습니다. 하지만 이 환경은 매우 연약하며 주민들은 생태계의 미묘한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 헌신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어업 활동을 신중히 관리하며 산호초의 남획을 방지해 생태계 보호에 앞장섭니다. 이들은 환경의 수호자이자 미래 세대를 위한 생태적 건강을 보장하려는 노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팔머스턴 섬은 단순한 외딴 환초가 아닙니다. 그것은 살아 숨쉬는 유산, 가족의 강인함, 인간의 창의력, 그리고 자연, 자연과의 깊은 연결을 상징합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상기시켜줍니다. 세상에서 가장 고립된 구석에서도 단결과 인내, 자연에 대한 존중을 통해 비범한 삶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을 말이죠. 트리스탄 다 쿠냐 섬, 세계에서 가장 외딴 거주지.
대륙에서 이천 마일 이상 떨어진 상상할 수 없을 만큼 고립된 장소에서 살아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바로 여기가 남대서양에 위치한 작은 화산섬 트리스탄 다쿠냐, 트리스탄 다 추나입니다. 이 섬의 인구는 약 오십 명으로 지구상에서 가장 외딴 영구 거주지입니다. 트리스탄 다 쿠냐에서의 삶은 아름다운 자연 경관과 지속적인 도전의 연속입니다. 섬에는 깎아지른 절벽, 푸르른 언덕, 그리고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하는 퀸 메리봉, Queen Mary's Peak이라는 휴화산이 있어 장관을 이룹니다. 그러나 지리적으로 고립된 위치로 인해 주민들은 연 몇 차례밖에 도착하지 않는 선박에 크게 의존하고 있습니다. 이 배들은 식량, 연료, 의료장비 같은 필수 물자를 운반하며 날씨가 나쁘면 지연되거나 취소되기도 하므로 물자 계획이 매우 중요합니다. 트리스탄의 겨울은 특히 혹독합니다. 강풍, 폭우, 차가운 기온이 주민들의 인내심을 시험하죠. 섬 경제는 주로 바닷가재, 랍스터, 제업에 기반을 두고 있으며 이는 주요 수출 수입원이기도 합니다. 화산암 토양은 척박하여 농업은 제한적이지만 주민들은 감자를 재배하고 가축을 사육하며 공동체의 협력을 통해 모두가 필요한 것을 얻을 수 있도록 노력합니다. 수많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트리스탄 다 쿠냐에서의 삶은 결코 어둡지 않습니다. 이 섬은 트리스탄 알바트로스와 노랑코 알바트로스 같은 희귀 바닷새들의 번식지로 그들이 평화롭게 서식할 수 있는 피난처 역할을 합니다. 인근 해역은 생물 다양성이 풍부하며 주민들은 지속 가능한 어업과 보존 노력을 통해 이러한 생태계를 보호하고 있습니다. 트리스탄의 회복력 있는 정신의 중심에는 긴밀하게 연결된 공동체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주민은 십구 세기 초 이주해온 소수 가문의 후손이며 이 같은 혈연적 유대는 강한 결속력과 상호 부조 문화를 길러냈습니다. 전통 선박 제작, 어업, 양모, 짜기 같은 기술은 대를 이어 전해지고 있으며 이와 함께 섬의 역사와 문화를 전하는 이야기들도 보존되고 있습니다. 트리스탄 다 쿠냐 주민들은 환경과 공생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이곳에서는 자연과 공동체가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를 이루고 있죠. 비록 외딴 곳이고 수많은 도전이 따르지만 이 섬은 문화, 회복력, 그리고 자연의 조화가 어우러진 특별하고 오래 지속되는 고향입니다. 소코트라 섬, 유일무이한 대지.
소코트라, 소초트라는 아라비아해에 고립되어 있는 군도로 예멘 해안에서 약 이백사십 킬로미터, 약 백오십 마일 떨어져 있습니다. 종종 지구에서 가장 외계 행성처럼 보이는 장소 중 하나로 묘사되며 독특한 지리적 위치와 대륙과의 오랜 단절 덕분에 경이로운 생물 다양성을 발전시켰습니다. 그래서 이곳은 인도양의 갈라파고스라는 별명도 갖고 있습니다. 이 섬에는 칠백 종이 넘는 동식물이 서식하며 그중 약 삼분의 일은 전 세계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고유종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식물은 용혈수 Dragon's Blood Tree, 드라체나 친나바리로 우산 모양의 수관과 붉은 수액이 특징이며 전통적으로 약용, 화장품, 예술 재료로 사용되었습니다. 이외에도 소코트라 사막장미, 에이, Adenium obesum, socotranum는 두껍게 부푼 줄기와 분홍빛 꽃이 인상적이며 소코트라 찌르레기와 같은 희귀 조류도 이 생태계에서만 서식합니다. 소코트라의 인구는 약 육만 명으로 세대에 걸쳐 자연과 조화롭게 살아가는 방식을 계승해 왔습니다. 주민들은 용혈수 수지, 유향, 몰약을 무역과 자가 소비 용도로 활용하며 전통 농업과 어업에도 종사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세대를 걸쳐 전해진 기술로 인간 활동과 섬의 취약한 생태계 사이에서 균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코트라는 현대사회에서 점점 심각해지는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기후변화로 인해 사이클론이 증가하고 기후 패턴이 변화하면서 이 섬의 섬세한 환경이 직접적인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무분별하게 성장하는 관광산업 역시 지역 자원을 압박하고 있으며 폐기물 문제, 서식지 훼손, 문화 보존에 대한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소코트라를 보호하기 위해 현지 및 국제단체들, 유네스코를 포함하여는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 섬은 이천팔 년 세계유산으로 지정되었으며 지속 가능한 관광 촉진, 보존 프로젝트 지원, 그리고 소코트라의 고유한 유산에 대한 전 세계적인 인식 제고를 목표로 한 다양한 계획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생태계와 문화 전통의 지속 가능성을 보장하려면 여전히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소코트라를 보호하는 일은 단지 지역 주민들만의 책임이 아니라 전 세계가 함께 지켜야 할 사명입니다. 우리는 정부, 보존가, 여행자 모두가 협력하여 기후변화의 영향을 완화하고 책임있는 여행을 촉진하며 이 특별한 생태계의 다양성을 후세에 물려줄 수 있도록 힘을 모아야 합니다. 이스터 섬, 모아이 석상의 섬.
가장 가까운 대륙에서 이천 마일 이상 떨어진 곳에 위치한 이스터 섬, 현지에서는 라파누이, 라파에누이라 불립니다. 은 신비와 역사로 가득한 외딴 섬입니다. 이 태평양에 고립된 섬은 거대한 모아이 석상으로 세계적으로 유명합니다. 이 석상들은 조용히 서서 라파누이 사람들의 지혜와 예술성을 증명하고 있으며 팔백 년 이상 전에 조각된 이래 오늘날까지 문화적 성취와 인내의 상징으로 남아 있습니다. 모아이 석상은 키 육 피트에서 최대 삼십 피트에 달하며 무게는 최대 팔십 톤에 이릅니다. 모두 화산암으로 만들어졌고 원시적인 도구로 정교, 정교하게 조각되었습니다. 전해지는 바에 따르면 이 석상들은 조상을 상징하며 영적 정치적 의미를 지닌다고 합니다. 가장 유명한 장소 중 하나는 아후 통가리키, 에유 통아리키로 복원된 열다섯 개의 석상이 일렬로 서서 바다를 향해 있는 장엄한 광경을 연출합니다. 이는 한때 번성했던 문명의 위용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하지만 이스터섬의 역사에는 심각한 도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수백 년 전 과도한 산림 벌채가 일어나면서 환경에 큰 타격을 주었습니다. 이는 농업개발, 모아이 석상의 운반, 기타 여러 용도 때문이었으며 그 결과로 토양 유실, 식량 부족, 사회적 혼란 등 심각한 생태적 사회적 문제를 초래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파누이 사람들은 이에 굴복하지 않고 환경 변화에 적응하며 문화유산을 지켜냈습니다. 오늘날 이스터섬은 문화적 보물이자 보존의 핵심 지역입니다. 수십 년간 복원 프로젝트가 이어지고 있으며 모아이 석상과 그들이 서 있는 아후 제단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이 섬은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되어 미래 세대에게 그 가치를 물려주기 위한 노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관광은 이러한 노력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전 세계 여행자들은 라노라라, 라노라라쿠 화산차의 석장과 오롱고, 오롱고 의식 마을을 찾습니다. 모아이 석상 외에도 이스터섬은 장엄한 자연경관을 자랑합니다. 험준한 해안선, 화산 분화구, 바람이 부는 초원이 문화유산의 장대한 배경을 더합니다. 섬에는 여전히 활기찬 라파누이 공동체가 있으며 그들의 언어, 전통, 수공예는 지속적으로 발전하며 현대와 과거를 연결하고 있습니다. 이스터섬은 단순한 석상의 섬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내, 창조성, 인간 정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외딴 땅은 전 세계인에게 거대한 석상 그 자체뿐 아니라 그 석상을 만들고 지켜낸 사람들에 대한 존경을 함께 불러일으킵니다.
캐롤라인 섬, 자연 그대로의 낙원. 캐롤라인 섬, 캐롤라인 아일랜드는 태평양의 외딴 라인 제도에 위치한 자연이 거의 손대지 않은 천연의 아름다움을 간직한 환경입니다. 이 무인 환초는 종종 지구상에서 마지막으로 남은 야생의 천국 중 하나로 불리며 다채로운 산호초, 풍부한 해양 생물, 그리고 수많은 바닷새의 주요 번식지로서 생물 다양성의 보고입니다. 인간 개발로부터 거의 영향을 받지 않은 이 고립된 환경 덕분에 생태계는 오랫동안 원형 그대로 유지되어 왔습니다. 캐롤라인 섬 주변의 산호초는 세계에서 가장 건강한 산호초 중 하나로 평가됩니다. 이곳은 물고기 떼가 풍부하고 상어거 및 다양한 해양 생물이 서식하며 섬의 섬세한 생태계 균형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수면 위로는 수천 마리의 바닷새, 제비갈매기, 부비새, 군함조 등가 이곳을 번식지로 삼고 있습니다. 이 환초는 모래 토양과 극한의 열대 기후에 적응한 독특한 식물 군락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캐롤라인 섬은 이러한 자연의 등대 역할에도 불구하고 기후변화라는 생존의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해수면이 조금만 상승해도 해발 고도가 낮은 환초는 침수될 수 있으며 이는 생태계를 파괴하고 의존하는 생물종을 위협하게 됩니다. 또한 염수가 적은 담수 공급원을 오염시켜 식물 생존에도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보존 노력이 절실해지고 있습니다. 캐롤라인 섬은 보호구역으로 지정되어 이곳의 독특한 생물 다양성을 지키기 위한 조치가 진행 중입니다. 연구자들과 보존가들은 지속적으로 생태계를 모니터링하며 이 자연의 낙원을 미래 세대에 물려주기 위해 헌신하고 있습니다. 인간 활동을 제한하는 일 또한 필수로 여겨지며 섬을 가능한 한 자연 상태 그대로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과제입니다. 캐롤라인 섬의 진정한 아름다움은 그 순수함에 있습니다. 자연이 인간 간섭 없이 자유롭게 번성할 수 있는 공간이라는 점에서 이곳은 생태적 보물일 뿐 아니라 지구의 야생 공간을 보호해야 할 필요성에 대한 강력한 경고이기도 합니다. 이 섬의 미래는 기후변화에 맞서고 이러한 생태적 기적을 지키기 위한 전 세계의 공동 노력에 달려 있습니다. 팔라완, 마지막 경계.
팔라완 파라완은 종종 필리핀의 마지막 경계라 불리는 열대 낙원으로 지구에서 가장 장엄한 자연경관 중 일부를 간직한 지역입니다. 이 길고 좁은 섬과 그 주변의 군도들은 생물 다양성의 피난처로 수정처럼 맑은 바다, 하얗고 부드러운 모래 해변, 생명이 가득한 밀림이 펼쳐져 있습니다. 팔라완의 매력은 단지 경이로운 자연 풍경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관광에 대한 확고한 의지에서도 나옵니다. 이곳은 다채로운 산호초, 바다거북, 그리고 희귀종인 듀공, 바다소 등을 포함한 풍부한 해양 생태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모험을 즐기는 사람들에게 팔라완은 끝없는 가능성을 제공합니다. 엘니도, 엘니도와 코론초론에서는 숨겨진 석호와 석회암 절벽을 탐험할 수 있으며 그 드라마틱한 해안 풍경은 마치 엽서 속 장면처럼 아름답습니다. 스쿠버 다이버들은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침몰한 난파선을 탐험하며 지금은 풍부한 해양 생태계의 거처가 된 그곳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팔라완의 가장 눈부신 보석 중 하나는 푸에르토 프린세사 지하강 국립공원입니다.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된 이곳은 총 이천 킬로미터 길이의 세계 최장급 항해 가능한 지하강을 품고 있습니다. 관광객들은 배를 타고 석회암 동굴 속을 지나며 종유석과 석순을 감상하고 이 강이 품고 있는 독특한 생태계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팔라완의 울창한 열대우림 역시 매혹적이며 이는 팔라완 곰쥐와 필리핀 왕앵무 같은 고유종의 서식지입니다. 이 숲을 가로지르며 생물 다양성을 가까이서 관찰하고 섬의 취약한 생태계를 보호하려는 생태관광 프로젝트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팔라완은 자연의 아름다움을 보존하기 위한 노력 덕분에 필리핀 지속가능 관광의 모범 사례가 되었습니다. 지역 공동체는 관광과 보존의 균형을 맞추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해양 보호구역 지정, 지역 생태관광 프로그램, 폐기물 관리 운동 등의 이니셔티브는 팔라완의 자원이 후세까지 유지될 수 있도록 기여하고 있습니다. 팔라완은 단순한 관광지가 아닙니다. 인간과 자연이 조화롭게 공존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숨겨진 해변에서의 휴식, 다채로운 바닷속 세계 탐험, 고대 숲속에서의 하이킹. 팔라완은 자연이 주인공이 되는 잊을 수 없는 경험을 선사하는 진정한 낙원입니다. 로드 하우 섬, 보존의 모범지.
로드하우 섬, 로드 하우 아일랜드는 태즈먼해에 위치해 있으며 호주 본토에서 약 육백 킬로미터, 약 삼천칠십 마일 동쪽에 떨어져 있습니다. 이 섬은 자연보호와 지속가능한 관광의 빛나는 본보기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초승달 모양의 이 작은 섬은 길이 십일 킬로미터, 초 칠 마일에 불과하지만 장엄한 자연경관, 울창한 아열대숲, 투명한 바닷물로 유명하며 해양 생태계 또한 풍부합니다. 이 섬은 세계 최남단의 산호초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는 형형색색의 산호, 열대어 그리고 희귀종인 로드하우섬 산호농어를 비롯한 놀라운 해양 생태계를 지탱합니다. 육지 생물 중에는 비행 능력이 없는 로드하우섬 나무닭과 같은 고유종도 서식하며 한때는 멸종 위기에 처했으나 적극적인 보존 노력 덕분에 개체수가 회복되었습니다. 로드하우섬의 지속 가능성에 대한 헌신은 동시 방문객 수를 사백 명 이하로 제한하는 엄격한 규정으로 나타납니다. 이러한 제한은 관광이 생태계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여 자연 환경이 오랫동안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도록 합니다. 지역 주민들은 일회용 플라스틱 사용 금지, 재생에너지 개발, 외래종 박멸 프로그램 참여 등 다양한 지속 가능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로드하우섬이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되는 데 기여했으며 그 자연미와 생태적 가치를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이 섬의 생태 관광 모델은 책임 있는 여행과 환경보호가 어떻게 조화를 이룰 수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사례이며 전 세계 자연 보존 활동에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사비지 제도, 유럽의 마지막 야생 보호구역. 사비지 제도 위라셀바젠은 북대서양, 마데이라와 카나리아 제도 사이에 위치한 유럽에서 가장 외딴 자연 보호지역 중 하나입니다. 이 군도는 두 개의 무인도 그룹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 면적은 오 제곱킬로미터, 약 이 제곱마일도 되지 않지만 생물 다양성 면에서 중요한 피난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십일 년부터 자연보호구역으로 지정된 이래 사비지 제도는 특히 바닷새들의 번식지로서의 가치가 높습니다. 이곳은 코리 절벽 제비갈매기, 백면 슴새, 마데이라 슴새 등의 주요 번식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인근 해역 역시 보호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으며 돌고래, 상어, 멸종위기의 바다거북을 포함한 풍부한 해양 생물들이 서식합니다. 섬에는 건조하고 바람 많은 극한 환경에 적응한 고유 식물종도 많이 분포하고 있습니다. 사비지 제도를 방문하기 위해서는 엄격한 허가 절차를 거쳐야 하며 모든 인간 활동은 철저, 철저하게 감시됩니다. 이는 섬의 섬세한 생태계에 대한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이처럼 고립성과 철저한 보호 덕분에 사비지 제도는 오늘날 유럽에서 거의 유일하게 원형 생태계가 보존된 공간으로 남아 있습니다. 포르투갈 정부와 국제 자연보호 단체들은 이 제도의 생태적 완전성 유지를 위해 협력하고 있습니다. 사비지 제도는 우리에게 야생에 손대지 않은 공간을 보호해야 할 중요성을 상기시키며 급변하는 시대 속에서 생물종들이 살아갈 수 있는 중요한 피난처가 되고 있습니다. 이들 섬들은 각기 다른 방식으로 생존, 문화, 자연미에 관한 독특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그 고립성은 도전인 동시에 매력이며 다른 지역에서는 이미 사라진 전통과 생태계를 간직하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당신이 가장 먼저 방문하고 싶은 섬은 어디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앞으로도 더 많은 지구 곳곳의 환상적인 탐험 이야기를 함께해요.